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광주시 양벌동에 있는 신축빌라를 보러 나왔습니다. 이 양벌동은 경기 광주에서는 주거환경이 아주 좋은 곳에 속하는 곳인데요. 주변의 생활 인프라들도 아주 잘 짜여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아이들 키우시기도 좋아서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어린이집들이 모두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또 대중교통들도 아주 좋아서 광역버스뿐만 아니라 일반 버스까지 아주 다수의 버스들이 자주 운행되고 있는 곳이에요. 또 걸어 다닐 수는 없지만 바로 앞에 있는 버스를 타시면 경기 광주역으로 환승을 하실 수 있어서 판교역이나 강남역 등 일반 전철 이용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신축빌라는 음, 퀄리티가 아주 상당히 높은 고급 신축빌라입니다. 단지도 아주 잘 짜여져 있고요. 또 실내뿐만 아니라 자재들도 아주 좋은 거를 많이 썼고요. 또 인테리어도 아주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온 곳입니다. 이곳에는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정원 테라스가 있는 테라스 타입, 그리고 일반 타입, 그리고 복층까지 사용하는 복층 타입까지 아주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럼 자세한 설명은 영상 소개하면서 하도록 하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삼 층 일반 타입 먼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복층 세대 보여드리러 올라갈게요. 이제 현관 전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현관 전실이 꽤나 넓습니다. 신발장도 세 칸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 낮은 공간에 낮은 장도 짜여 있어요. 입구 우측으로 팬트리 공간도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문 안쪽으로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좌측 공간으로는 문 여섯 개짜리 팬트리장도 짜여져 있네요. 창문도 있어서 환기는 잘 되겠어요. 템바보드로 꾸며져 있는 벽 쪽에 일괄 소등 버튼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입니다. 입구 들어오면 좌측으로 방 세 개가 있고요. 우측에 공용욕실, 그리고 주방 거실이 있는 엘디케이 구조입니다. 먼저 공용 공간들 먼저 살펴볼게요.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창이 양쪽으로 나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 좋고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우물형 현장이 아닌 거실부터 주방까지 연속으로 이어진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실링팬도 달려 있네요. 바닥은 원목 느낌을 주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삼성 제품입니다. 창 반대 방향으로 가전제품 두고 쓰셔야겠는데요. 그 위쪽으로는 라인 조명까지 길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부터 주방까지 아주 깔끔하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네요.
다음 보실 곳은 이제 주방입니다. 전체적으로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아일랜드 식탁은 무릎이 들어갈 수 있어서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따로 식탁을 놓으시려면 이쪽 공간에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냉장고는 이 벽 쪽으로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에스케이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창도 상당히 길게 시공되어 있고 하츠 제품의 인덕션과 파세코 제품의 후드까지. 주방 바로 뒤쪽으로 다용도실 있고요. 다용도실은 다른 곳들과 거의 비슷하고요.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거실 옆쪽에 있는 방이 안방이고요. 천장도 거실과 같이 메인등 없이 매립등과 간접등 처리해놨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이 있고요. 옆으로 아치형으로 꾸며진 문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안쪽에 문 다섯 개짜리 붙박이장도 짜여져 있고요. 이 앞쪽 공간으로 서랍장이나 시스템 행거를 놓으시면 많은 옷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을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안쪽에 샤워 공간 따로 있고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이 두 번째 방도 길이뿐만 아니라 폭도 꽤 괜찮은 편이고요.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요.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사이즈나 구성이 안방 욕실과 거의 비슷합니다. 세 번째 보시는 방인데요. 입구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방입니다. 방들이 전체적으로 그렇게 작은 방은 없어요. 그리고 이 방에도 에어컨이 있어서 총 네 개의 에어컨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반 타입 세대를 보셨고요. 이제 복층 세대를 보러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제일 위층 세대인 복층 세대입니다. 복층 세대의 제일 아래쪽 부분은 좀 전에 보셨던 일반층 타입하고 구조는 같습니다. 아래쪽 구조는 똑같고 복층이 하나 더 있는 복층 타입인데요. 그래서 아래쪽은 바뀐 부분만 살짝 보여드리고 복층으로 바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우선 다른 부분은 똑같고요. 이 안방을 보시면 안방의 구조가 약간 바뀌었죠. 안방 이 안쪽에 붙박이장이 있고 이 공간이 넓었었는데요. 한쪽 반 정도를 이 복층 계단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드레스룸이 따로 없어졌고요. 계단 밑 공간은 자그마한 창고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거실 끝 쪽에다가 이렇게 복층 올라가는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계단이 잘 숨겨져 있어서 보기에도 아주 깔끔해 보입니다. 그럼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복층으로 올라왔고요. 올라오면 바로 좌우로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따로 방을 꾸며놓지는 않았어요. 칸막이는 있지만 거의 통짜 형태로 되어 있는 복층이고요. 층고는 이 미터 칠 센티미터로 굉장히 높습니다. 아마도 이 공간이 가장 쓸만한 공간인 것 같아요. 전혀 기울어 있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방을 만드실 분들은 여기다 가벽 쳐서 문을 달면 방이 됩니다. 이 창도 하나 따로 뽑아 놨고요. 이 복층 세대는 테라스가 아주 굉장히 길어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복층 테라스인데요. 폭도 넓은 편이고 또 길이도 괜찮습니다. 데크로 해놓지 않아서 따로 관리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전기 그리고 수도 모두 다 나와 있습니다. 전망도 뻥 뚫려 있어서 아주 시원해 보이는 테라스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거 환경이 아주 좋은 광주시 양벌동에 있는 신축빌라 복층 세대까지 보여드렸고요. 저는 오늘은 이만 물러가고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원하는 집을 찾을 때까지 영상은 쭉 계속됩니다. 안녕히 계세요.